이거. 카오스 보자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카오스 장. 제발 날라가! 제발! 제발! 어? 어? 잠깐만, 날라갔어. 어? 이거 stacking용 아닌가? 힘 삼십이, 지능 삼십이, 공격시 두 줄인데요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여기서 이제 지능이 삼십이가 붙거나 모든 속성이 한 이십 정도 붙으면은, 어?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? 과연? 짠! 어? 공격시 세 줄 떴는데? 아, 근데 번개가 좀 아쉽다, 수치가. 지금 몇 가지는 맛있습니다. 몇 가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과연 여기서 지능이 뜨느냐? 아니면 모든 능력치가 뜨느냐? 과연? 대박, 대박을 향하여. 짠! 우와! 야, 어떻게 깔끔하게 뜨냐, 옵션이? 저 이렇게 깔끔하게 뜨는 옵션 처음 보는데요? 아, 근데 사십이 안 되네. 아, 이게 균열이었으면 진짜 초대박이었을 건데. 와, 미러급이네. 아, 근데 이게 미러급은 아니다. 야, 근데 이거 진짜 미쳤다, 이거. 이런, 이 정도 옵션은 안 되고요. 진짜 비싸긴 하네. 야, 저 초대박 하나 띄웠네요. 또 이런 거 한번 띄워봅니다. 한번 또 띄워낸다는 게 참 대박이네요. 아하.